쓸까 생각 중이긴 한데 근데 회사 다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
좋네.
어, 저 9번 피지컬 뭐야? 원래 저 사람이 있었나? 저번 주 없었잖아.
모르겠어. 처음 보는 것 같아.
그치?
아닌가? 저 사람 쌤백이었나?
아니야, 아니야. 와, 9번 피지컬 지린다.
아, 너무 큰데? 한 190 돼 보이는데?
어, 될 것 같아. 와, 내가 볼 때 잘할 것 같아, 진짜. 방금 체크했어.
잔디?
음. 뭐야? 한 번 실수를 몇 명이 말하는 거야?
공이 어디 있지? 준 거 같은데?
저걸 왜 줘? 그냥 영훈이 줘.
죽여. 누구야? 아, 영훈이구나. 오늘 혜성이 약간 몸싸움 할 맛 나겠는데? <laughs> 9번이랑?
근데 오늘 하면 다칠 것 같아.
아니야. 몸싸움 즐기는 애들은 그런 거 안 신경 안 써. 와.
아, 나이스.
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?
아, 씨발.
안녕하세요.
진짜 편의점 닫았어.
아, 그래요?
안 열었어. 불은 켜져 있는데.
아.
어? 어? 보여서 그런가 보다.
성민이 금방 왔네?
성민이요?
응.
성민이 지각 안 했어요.
아, 그래?
집이 가까우니까 지금. 시간 금방이니까.
공이 안 보여?
개 춥네. 춥겠다. 뒤에 기분.
아, 혜성이 전화해야겠다.
편의점 문 닫아서 딴 데서 들렀다 와.
응.
사장님 촬영 나와요? <laughs> 태민이도.
이거 풋살 하시는가? 개미끄럽 것 같은데? 와, 성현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나도 자주 나오진 못하지만.
여보세요? 출발했어? 아, 지금 다 챙겨. 너 택시 타고 오니? 야, 혜성아, 물 6개 하고 음료수 2개만 좀 사와. 어, 물 6개, 물 한 묶음하고 음료수 2개 사오래. 어, 오늘 성민 차가 없어서 못 사왔대. 몰라, 알아서 네가 사. 너 힘들지. 아, 야, 참고로 여기 남체 앞에 편의점 문 닫았다. 오케이. 킥 좋다.
어우, 씨.
바디 페인팅? 아, 못 때린 거야. 응? 찬이가 그거 한 번도 못 잡았지.
그런 것 같아, 왼쪽.
오!
아이씨, 공이 안 보여. 공이 어딘지를 모르겠어.
오, 존나 분위기 있다.
저녁 같죠?
어.
<laughs> 아이씨, 공. 아니, 그냥 공이 안 보여.
좀 못 밀렸다. 아깝다.
집중해야 돼, 집중.
화이팅!
나쁘지 않게 하는데.
어?
잘하는데?
그러니까 <laughs> 옛날에 그 참새가 아닌데? <laughs>
옛날에도 했었어요?
저번 주에도 잘했어.
응. 참새는 몇 번 했지.
아, 공 진짜 빨라진다.
우리가 너무
먹혔지 않걸.
응.
우리가 너무 모르겠어. 그리고 상대도 꽤 추운데 그냥 발이 존나
나는 사업하자. 히팅 축구화.
아파.
오, 히팅 통풍 축구화.
다리를 여름에는
메쉬 소재 말고 그냥 좀
실력 있는
축구 선수들은 오히려 안 쓸 거야.
저도
고알레 한번 광고 하나만 때려봐.
1,000만 원.
JK가 한 번만 때려봐.
JK unboxing.
다시 밟아버리는데. 밟는 순간 이제 여기서 다 깨진다.
바로 바로 한 박자 아니 바로
아, 나이스인데?
좋았다.
아, 나 나이스인데?
와우, 까비?
그러게.
한 번이 넘지.
뭐랄까 폼이 달라.
한 번이 넘네? 골키퍼 수준
오늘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.
네, 근데 또
무단불참일 수 있지. 저번에 지난주에 무단불참이더만.
지난주에 나왔어요?
응.
지난주 무단불참으로 벌금 먹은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지지난주인가?
아, 지난주 무단불참이었어, 현아?
야.
지난주
나오신 적은 있어요?
아니, 뭐 용병이라서 잘 나온 것 같아.
용병이었다가 이제 팀이 됐잖아. 들어왔잖아.
팀이 되고 한 번도 안 나오신 거예요?
몰라.
그런가 봐. <laughs>
난 용병이 때문 보고 그 뒤부터 못 본 것 같아.
몸이 안 좋다고 하는 것 같던데.
술 좋아하는 것 같던데.
오늘 18명이라 하잖아.
17명이 18명.
근데
졸라.
17명 이제 키퍼 한 명 없고, 혜성이 지금 오고 있고, 진영도 오셔야 되고.
응, 그리고 2명 지금 빠져있고 진호 형도 아직 안 왔고. 오, 허리 털.
응.
몸이 엄청 크다. 무슨 쥐뜨겠네. 오우 씨.
와, 우리전 대단한 새끼 저 새끼 바람막이도 안 입고 하고 있어.
저 안에 입었어.
안에 입었어?
안에 다른 거 입었어.
우리도 바람막이 안에 다 딴 거 입지 않니?
그렇지.
내복 하나밖에 안 입었는데 오늘.
아, 씨, 미쳤다.
뒤졌다 진짜.
역시 예비 아빠의 힘이다.
아빠의 힘이라.
아니야. 그냥 생각을 잘못했어.
아, 참.
열 나면 되겠지 했는데 지금 코가 그냥 씨.
아, 이런 코스 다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.
센터백이 누구야?
여운이.
아, 용인 나왔구나.
예, 저희 지금 마스크 끼고 있는 말한 거죠?
맞아 맞아.
여운이.
미트 패스하는 나갔네.
해봐, 해봐. 까비.
한 번 더 발바닥이 미끄러웠다.
아이씨.
추워.
손이 녹을 생각을 안 하네.
형 만삭 사진 찍었어요 이제?
다음 주에 지금
우리 안 찍었네.
와이프가 찍고 싶어. 그래서
우리 와이프가 찍기 싫다 해서 안 찍었어.
아 진짜?
자기의 그 싫대요 그냥.
그럴 수 있지. 좀 뭐랄까 좀 다 부해 있잖아.
예, 근데 그게 나중에는 그 요즘에 유치원에서 만삭 사진 가져오라.
유치원에서?
그렇다고 하던데 나도 그 카페에서 들어가지고 몰라.
만삭 사진 왜 가져와 유치원에서?
그 애기들 막 자기 어렸을 때 막 보잖아요.
어.
그거 막 사진 같은 거 만삭 사진도 가져오라고 하더라고. 몰라. 나도 그냥 말만 들은 거야.
만삭 사진. 나 정말 좀 신박하네.
당황했어.
아니, 그거는 없을 수도 있는데.
그니까.
나중에
그냥 자기 어렸을 때 그걸 가져오라는 것 같은데.
그런 거 같아. 내가 볼 때 누군가가 예, 만삭 사진을 가져오라 하지는 않았을 거야, 유치원에서 처음에.
아,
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다 만삭 사진을 가져오니까.
그냥 오랜만에 따서 그런가.
윙하고 윙백이 되게 잘 벌려주네.
그런 것 같아. 윙백도 그 커버도 좋고 그 뭐냐 오버래핑도 잘해주고.
체력이 좋아.
그니까
우리는?
체력이 좋을 때가 있었는데.
우리는?
우리? 너무 못 봤냐? 윙하고 윙백. <laughs> 잘하지 우리 팀.
지금 3번 막아.
선방이 뭐 달팽이
윙원들도 수비 가담을 저기까지 가더라.
우리 아직 3망이 있잖아. 3망이 아직 그라운드에 있다고.
오씨, 9번이 앞에 서 있으니까 다 가린다.
발이 존나 아프네.
어? 아, 어떻게 줬어?
<laughs> 다 가려.
오, 이거를? 어? 뒤로 흘리는 줄 알았어. 골만 넣고 끝내지. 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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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이. 박성표 한이 넣고.
잡기 힘들 텐데. 어. 땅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안 미끄러운가 보네.
응.
지금 많이 녹은 것 같아. 저번 주가 진짜 미끄러웠어. 근데 성인이 상표가 어떻게 여기서 보는 거랑 저기서 보는 거랑 똑같지?
미끄러운데?
<laughs> 시야가 대단하다. 시야가.
어. 저게 뭐였지? 무슨 백이었는데?
드래그 백.
드래그백.
아, 드래그 백. 오. <laughs> 잘 줬다 이거. 키 받을 데가 없으니까.
와, 이게 나오네. 아, 백이 장난 아니야. 노업이야.
아씨. 잘 줬다 이거.
아, 나이스.
어, good.
근데 잘하는데요?
어, 잘하는데?
방금 움직임이
어.
와,
개개인도 개개인인데 잘 움직여준다. 어.
딱 전형적인 그 유튜브에서 보던 그런 느낌.
형.
어, 아, 아, 미안, 미안. 너무 경기 집중했다.
와, 나이스.
와.
왜 안 해? 우정 좋아.
위에 수 있잖아.
오.
와, 멋져, 영태는.
아이, 찍었어야 되는데.
어, 썸네일 나왔을 뻔했네.
아, 상현이 좋아.
아이씨.
아씨. 상현이도 답답한가 보다 오늘. 해만 좀 뜨면 좋은데.
떴어요.
어?
해 떴어요.
아니, 그러니까 구름 걷어내고 이러면 좀 따뜻한데.
나이스.
그럼
파스잖아, 파스.
누구?
아니.
<laughs> 파스. 아니 늦었다.
아, 많이 떴고.
자, 바로 탕탕.
괜찮아, 괜찮아. 안 뺏겼으면 됐어. 아, 됐어, 됐어.
9번 진짜 열심히.
아, 쟤는 커버가 좋다.
9번이 진짜 열심히 뛰어요. 9번 톱이에요.
아니, 더 지켜야 돼.
아, 그러네.
여기까지 내려왔어.
근데 전체적으로 다 많이 뛴다. 활동량이.
말 더 많이 하고, 말 더 많이 하고.
수비? 용병 같아, 저 사람.
근데 서로 다 아는 용병 약간?
아, 그치. 그렇긴 하겠지.
오오오오.
안 다친 게,
한번 더. 와, 의정이하고 한이 인성 차이.
안 다친 게 좀.
의정이었으면 저 꿀꿀 주는데. <laughs> 아까 의정이 그랬잖아.
아, 해야지 저건.
지금 이제 한 골 먹힌 거지, 아까 그게.
뭐라고 샤니야?
아.
한 골 넣으면 돼.
빨리 갔다 와.
아니, 진심 1도 안 보이네?
아예 안 보여. 공이 안 보여, 공이.
해가 공인.
아,
겨울엔 왜 추운 걸까요?
여름에 왜 더운 걸까요?
햇빛이 있는데 똑같이 그죠?
아, 형 이 질문 답변 좀 해주세요.
몰라.
과학 잘하시는 분.
<laughs>
편이 이거야?
아니.
겨울에 왜 춥냐고 하는데 뭐라 말해줘야 돼?
아, 이거 아들이 물어보면 어떡해요?
어?
어, 진짜 나중에 <laughs> 겨울을 왜 쳐?
이거 아들이 만약에 한 5살 되면 물어보면
이러면
겨울은 추운 거야.
<laughs>
미리 공부 좀 해놔야겠다.
뭐 할 말이 있나?
그러니까 미리 공부해야겠다.
<laughs>
아빠 T야 그럼 어떻게?
예상 질문.
뭐 북태평양에서 뭐 해가지고.
파티하네.
어디가?
야, 그때는 MBTI 말고 딴 거 나오지 않을까?
그지.
뭐가 나오냐?
애기들 다 MBTI 알까?
그때 다시 혈액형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?
그땐 진짜 안 하고 MBTI 얘기하면 진짜
원래 유행은 돌고 돌잖아. 아, 아빠
틀딱이야.
걔 늙었네.
언제적 시대야? 이러면서.
틀딱이야? 아, 그땐 틀딱도 안 쓰겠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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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. 2시간에 한 번씩 깨죠? <laughs> 아,
우와, 이게 바뀌면은 이걸 봤네.
잘 봐.
그니까 좀 무리했나 싶었는데 잘 봤는데.
가쪽. 쪼. 더 빡세게, 더 빡세게. 그치?
바로 주시.
아, 조졌다 이거.
와, 이거 뭐야?
됐네요.
누구야?
빵. 아프터치 2.
어우.
아프터치 2.
어.
좋은데?
어우,
와, 약간 홀란드 같다.
아, 약간 저분 풋살하면 개 잘할 것 같아.
<laughs>
완전 슛할 줄 몰랐어.
아, 방금 터치 봤어, 근데?
어, 터치고 한 명 제끼는 것도 되게 깔끔하다.
네.
움직여, 움직여.
명훈이가 왼발인가?
어.
양발인가? 쟤?
왼발, 왼발.
왼발이야?
근데 양발이긴 해. 차는 거 보면.
그쵸?
어.
저번에 오른발을 썼던 것 같아가지고.
막 주발만 쓰진 않더라고.
귀한 센터백 자원인데? 양발 자원. 와, 저기 뛰는 거 봐.
아니, 요 앞에 싱크홀 있더만.
여기 있어.
미드 쪽이 볼을 잘 자르네.
아, 여기 미드 잘해요.
안전하게 잘하네.
저번 주에도 미드 잘했어 여기.
맞아.
그 뭐야? 주머니 내놓은 거야 지금?
굉장히 주머니 뭐야?
돌려 빵. 나이스.
야, 올리면 뭐해? 받을 사람이 없는데 다들.
때려.
크로스는 좋은데. 크로스는 진짜 너무 좋은데.
아, 저 뺏기면 안 돼.
소품이